입니다. 지금 막 포켓몬을 교환하자는 소식이 들어와서 교환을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어린이날 선물 안 받고 싶어?
준비가 됐든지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되고, 통신하고 있어.
그래.
지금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고
장난감 인형 다 뭐든지?
위에만 찍겠습니다.
그럼 아빠는 뭐든지 다 사줄 테니까. 여보, 동생. 동생? 무슨 동생? 내 동생. 같이 내 동생.
비리디온을 내보내는 효과가 없군요. 이거랑 바꿀래요? 탄산들이 좋은 거요. 제발. 전설 포켓몬과 상천들을 교환하는 저입니다.
아, 네, 언니.
으, 안 돼. 으, 안 돼.
언니? 아니에요. 오늘 저녁 간소하게 차려드릴게요.
아, 응, 켄타로시죠? 아, 싫은데요.
네 신랑 만나고 아버지한테는 못해드렸다면서?
싫어. 싫다고!
아, 예. 어제 오시기로 했는데 오늘 오시는 바람에요.
다른 걸 줘야지.
그래서 허탕 쳐서 술 마셨냐?
이게 육십육 렙인데.
예?
화강돌. 네, 화강돌 주세요.
그런 눈치 없을까 봐? 아니, 너희 아버지가 네가 세례비 들어온 거 조심하라 했다.
자, 진짜. 장난할래? 이 사람 뭐야, 진짜?
아, 다음에도 밥값만 받을 테니까 꼭 오세요.
세레비인가?
다음에 봐요. 네.
네, 제발 세레비.
안녕히 가세요.
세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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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세레비.
왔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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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미안해. 실은 내가 약속을 잘못 이해했어. 아유, 아니에요. 제가 어제라도 확실하게 말씀 안 드렸어요.
아, 안 됐군요.
그럼 화 안 낸 거지?
아, 피존투. 이런.
아니에요.
안 돼.
고마워.
교환하자는 거는 취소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와줘서.
많이 취소했습니다.
나한테 화나서 안 왔다 그러지 걱정했거든.
자, 어,
나 많이 좀 부족하고 까다롭기도 하고 그런 거 알아. 하지만 진심이라는 것만 알아줘. 정말이야.
음,
저도 마음만 앞섰던 것 같아요.
황하리아스랑 교환하실라우.
제 할 도리, 제 입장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 이거 완전 좋아요. 좋으니까요.
어차피 서로 시간들이 필요할 거야.
제발 해주세요.
앞으로도 뭐 이런저런 일들이 생기겠지만 이게 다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해, 우리.
레벨은 똑같네요. 이렇게 더 세자시.
가족이 되는 과정이니까.
앞으로 많이 다가가도록 노력할게요. 편하게 대해주세요. 아참, 뭐 여쭤보러 왔는데. 오늘 저녁에 저희 집에 와주실 수 있나 해서요. 오늘 어머니? 네, 저희 어머님 같이 모시려고 해서요.
어! 한카리아스랑 전설의 포켓몬 비리디온을 구환합니다. 지금 이 모습을 보시는 것이 여러분입니다. 어, 대박 좋아요. 지금 기분이 좋아요.
이거 우리 엄마 아빠한테 보내줘요?
기분이 좋아 죽겠어요.
서원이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실 테니까 보내드리려고. 어때?
고마워요. 아, 뭐야 오빠. 서원이만 예쁘게 해주라고. 아, 나 이상하게 나오잖아.
자, 과연, 과연, 과연,
이게 네 본 모습인데 뭘 어쩌라고.
아, 내 폰 지워.
과연 기술이 어떤지 보고 싶네요.
아이, 됐어. 동영상 보내고 다 같이 화상 채팅.
기술을 봅시다.
들었냐?
전설 포켓몬 도우미 원수깎기 기가드레인 성스러운 칼입니다.
화상.
<laughs> 세번을 보내네요.
예, 좀 도와드려? 아유, 제가 할게요.
뽑아주시면 삼이더라.
혼자 하려면 좀 바쁘잖냐. 아유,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아유, 나가 계세요, 어머니. 응, 엄마. 그래, 해봐라. 엄마, 대신 내가 도와줄게.
지우개.
아유, 숙제 다 하세요.
다 했으니까 걱정 마라. 이 장갑 껍질 벗기면 되는 거지?
뭐 안 하다가 갑자기 왜?
엄마한테만 어버이날이 아니라 너한테도 어버이날이잖아.
너 무슨 꿍꿍이 있지?
어? 어. 사실은 지난번 외할머니 선물 사드리느라 어버이날 선물할 돈이 다 떨어졌거든.
어?
몸으로 때우려고. 괜찮지? 응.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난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보라애비가 다 했지. 같이 모실 생각은 못했는데 어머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사부인.
저희도 한번 초대할게요.
자, 이제부터 말이죠. 애비들이 양쪽으로 다 불편할 테니까 이모들 때문에 같이 모이시죠.
음, 제발 윙각이라도.
아, 사돈이기도 하지만 바깥 사돈은
안 돼. 내가 기꺼이 삼십구 렙짜리 괴력몬을 주는디.
딱 맞는 부침인데.
어, 리오르다.
어버이날.
응, 안 돼.
저 음식들 다 시켰는데요?
네, 시키자가서 드세요.
예, 예. 자, 맛있는 꽃게탕이 나갑니다.
아,
어머니 거는 제가 드릴게요.
그래, 그래, 그래.
아들 키워봤자 소용이 없다니까.
과연, 과연, 덧!
엄마.
샤미드네요. 아이, 좋아라. 샤미드. 아이고, 좋아라. 샤미드. 아, 교환이 종료되었습니다. 이참에, 예.
음, 맛있게 먹고 맛있게 헤어진다.
아,
여자의 무기는 무조건 외모다 너. 관리 안 하면 훅 가는 거 순식간이다.
아, 집사람을 찾는데요. 이 사람 아시는 분인지 한번 봐주세요.
또 간 거야? 도대체 몇 번을 하는 거야?
네. 이참에
인사드리고. 우리 신랑이야.
대전을 한번 합시다. 드디어 대전을 하군요.
이 사람이 고소하면 너 돈 갚는 거 몰라?
저마다 봄바람이 날리네.
술을 고기 먹으면 되겠지만 배가 줄여서 일정 백 한 개를 좀 맞춰드리려고 해요. 설탕, 꿀, 물 좀 넣지 마. 그럼 뭐 들어요?
저마다 봄바람이 날리네.
인생의 감동을 나가는 시간.
아, 왜 안 되죠?
제가 찍은 게 한눈에 스쳐 지나가는 반영기구나. 아직 전용기는 꽃이 피지 않았으니까 열심히 하다 보면 꽃이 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올 프로그램에서 원했던 백훈이가 백훈이를 이뤄냈기 때문에 영화가 팔 편까지 앞으로 된 것 같습니다.
상대를 보겠습니다. 마폭시 개구닌자, 오셀비, 비, 에레키볼,
네, 손잡고 산책하면서도 다른 저도 잘 몰라본대요.
루카리오네요. 저는 그러면
엄마가 그때 저를 다정한 사람이라고 기억해 주길 바라봅니다.
아르세우스
그냥 백도씨, 그 뜨거운 마음을 함께 느껴보십시오.
평생 함께할 세 글자. 어른이 되는 열세 자리, 세상과 이어주는 열한 자리, 너와 나는 네 자리. 개인증도, 개인도 사업자도 공공기관도 소중하게 한 번 더 지켜주세요.
아르세우스 선택하면 전용 설정이 완료되었고, 방송 시간이 별로 별로 안 남았습니다. 이런, 별로 안 남았다니요. 아르세우스, 극미대, 물방울 블레이드를 날렸습니다. 심판의 뭉치 날리면 끝이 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제삼십사 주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피지컬 플레임을 날리네요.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전면 좌측에 게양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아, 이건 고드름 블레이드입니다. 아, 물포켓몬이 있어야 되는데 물포켓몬이 없고, 그러면
다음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하십니다.
성렬이도 중학생 되면 저렇게 저런 짓을 해줄 수 있을까? 나도 중학생이 되면 그랬는데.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사 절까지 부르겠습니다.
아, 니트로 차지를 진행했군요. 아, 호가블루입니다. 불쌍해 맞았군요, 스피드. 아, 이거 선택하는 저도 깨물어 부수기를 선택하는군요. 의외로 좋은 선택을 했습니다. 아이, 좋아라.